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사마입니다. 자, 이곳은 제가 얼마 전에 얼음을 깨고 낚시를 했던 그곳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도전! 자, 그때보다 날씨가 좋습니다. 네, 따뜻한 날씨를 기대하면서 또 한 번의 수중전 시작해봅니다. 자, 오늘 떡밥은 역시나 어, 호사마 레시피 포테이토 대립 두 컵에 글루텐 한 컵, 네, 가벼운 글루텐 사용하겠습니다. 자, 물은 한 이백팔십 정도 넣고요. 자, 오늘 사용할 찌는 어, 대작 이 십 분대 정도 되는 찌를 사용할 겁니다. 수심이 낮고 낚싯대가 이십일 척 좀 길기 때문에 네, 잘 던질 수 있도록 네, 그렇게 사용을 하고요. 자, 오늘 찌는 어, 두 바늘 달고 다섯 목 반 정도, 네, 어, 그날 맞춰지는 대로 네, 저 정도 맞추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낚싯대가 길기 때문에 그리고 수심이 얕기 때문에 어, 투척을 신경 써서 잘 해야 됩니다. 자, 일단 시작은 어, 밥을 충분히 네, 바닥에 좀 집어를 하기 위해서 바닥에 밥을 좀 깔아 놓겠습니다. 찌의 움직임이 나올 때까지 어, 쉬지 않고 계속 템포 낚시를 해서 네, 밥을 계속 넣어줍니다. 바람이 안 불고 물이 장판이면 네, 던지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참 좋습니다. 자, 바닥에 붙여보기도 하고 또 한 바늘만 닿게 해보기도 하고 띄워보기도 하고.
네, 안녕하세요.
입이 좀 있습니까?
아니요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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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삼, 사십 분 던졌는데 입질 없네요.
전혀 없죠.
네. <laughs> 여기 자주 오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입질 없으면은 한 다섯 시 반, 좀 오후 늦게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가 좀 복불복이긴 해요. 제 생각에는 나올 것 같아요. 밤 되면, 좀, 좀, 좀 되면.
밤 되면요?
예, 오후 늦게부터. 아우, 바람 안 부니까 던지기 얼마나 편하냐. 찌보기도 좋고. 아, 화면에도 잘 나오고. 제발 봄바람 갈아줘.
잔잔해서.
아유, 좀 전까지 바람 엄청 불었어요.
가벼워요, 혹시? 많이 가벼워요?
예, <laughs> 가볍긴 가벼워요.
밤낚시 하시려고요?
네, 한 열 시 정도까지 하고 가려고. 네. 아, 한 마리 잡고 가야죠. 아, 지난번에 점 찍어가지고. 네, 지난번에 어, 짧은 낚시였지만 붕어를 못 보고 간 것에 대한 설욕전을 열심히 해봅니다. 아니, 날씨가 좋아갖고 나올 것 같았는데 이게 왜 분위기가 영 싸하네요.
그나저나 축하드려요. 구독자 일만 넘으셨다네.
아유, 많이 덕분에 봐주셔서. <laughs> 떡밥을 한 바가지를 다 썼습니다. 어, 가벼운 글루텐이 다 떨어졌네요. 네, 집에서 안 갖고 와서 포테이토 대립 두 개에다가 있는 글루텐 중에 네, 바닐라 글루텐, 역시나 호사마 레시피 글루텐만 바꿔서 개봅니다. 아유, 마셨습니다.
어, 있는 거랑 여기서 저 약간 속인데 스위트인데
아유, 감사합니다.
구경 좀 하다가
갤러리 하시게요? 아니, 나, 나와야 재밌는데 구경이.
예? 아예 안 나와도 눈만 바라봐도 좋아요.
나와야 재밌는. sweet하게 또 sweet한 아메리카노를 주셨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뒤에서 구경을 좀 하신다는데, 아, 고기가 나와야 되는데. 자, 슬슬 입질이 들어올 시간이 돼 갑니다. 네, 오후 네 시.
지금은 바닥에 어, 완전히 눕히진 않았고요. 살짝 네, 뜬 듯 아닌 듯 요렇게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밥의 무게로 목내림이 깊이 내려가죠. 어유, 우와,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우와, 입질 폭이 예술입니다.
어우, 빠졌다.
와, 걸었다가 탁 빠지네요. 이거 백 퍼센트 붕어인데. 아우, 야, 이럴 때 가슴이 두근두근하죠.
뭐지? 아, 씨. 붕어 같은데. 아, 씨.
자, 찌를 어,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조금 올려서 네, 한 번 더 해봅니다. 음, 바닥에 살짝 더, 어, 닿을 수 있게. 자, 요렇게 찌가 한 마디가 갑자기 팍 들어가면
허허.
아, 이 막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 게, 어우, 우와, <laughs> 입질, 우와,
왔어. 내려가자마자 쪽빠네. 우와. 기가 막히네, 입질. 와. 안돼, 안돼, 안돼.
와, 입질이 진짜 환상입니다. 환상. 어우, 고기 힘도 좋고요.
네네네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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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어우, 어이구,
어이구, 야, 점 안 찍었다.
<laughs> 아, 그래도 쓸만한 사이즈 한 마리 나와줍니다.
와, 목내림 탁 되자마자 한 마디 촥 빨아버리네.
네, 산책하던 어르신들이 뒤에서 이렇게 구경도 하시고. 자, 그 이후로 연타로 나올 듯한 찌의 움직임이었는데, 와, 한 마리 잡고 맹합니다. 보통 저 정도 활성도 같은 입질이면은 탁탁 연타로 나와야 되거든요.
연타로 탁 탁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. 아,
자, 그래서 찌를 조금 더 올려서 바닥에 두 바늘을 더 붙여봅니다. 아우.
입질은 완전 연타로 들어올 것 같았는데 왜 안 들어오냐. 아이씨.
자, 바람 때문에 찌가 좀 안 보일 수 있어도 한번 자세히 보시면 끝내주는 찌맛. 건드림이 있다가 되돌림이 나오죠. 그러다가 두 마디 팍. 아, 어렵게 또 한 마리 나옵니다.
안 나오고 백이냐.
아, 옆에 막 수몰나무로 막 달립니다.
와, 야, 야, 거기까지 가냐. 와, 씨. 크, 크지도 않은데, 아우.
이십일 척의 낚싯대. 낚싯대가 깁니다. 수심은 또 이 미터 오십. 그래서 챔질할 때 그 짜릿함과 묵직함은 어, 짧은 낚싯대에 비해 배가 됩니다.
너무 사이즈가 작아요, 그때.
아, 좋아요. 사이즈는 작아도 아, 찌맛과 손맛이 예술입니다. 네.
이찌나 이슈, 사장님.
두 마리요.
예?
두 마리요.
몇 척이요?
이십일 척이요. 아니, 한 마리 잡으면 맹하고, 한 마리 잡으면 맹하고 그러네.
옆에 좋아가지고 지금
연타로 안 나오고. 아우, 참. 지지면 안 되는구만. 템포를 땡겨야 되는구만. 참 내 맘대로 안 되네.
네, 참 붕어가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또 아니고, 아, 결국 밤낚시를 준비합니다. 자, 밤에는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다음 이야기. 히트. 와, 찌 움직임이.